자, EBS final 국어 영역 4회에서 31번부터 34번에 해당하는 문학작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요것도 두 문제를 설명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두 문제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앞부분의 줄거리부터 보실 건데요. 앞부분의 줄거리를 보시면은 아버지가 좀 나쁜 사람이죠. 왜냐면 등록금을 빼먹어가지고 외도를 해버리는 바람에 아빠 때문에 내가 학교 생활을 1년 꿇었어요. 얼마나 밉겠어. 네, 그러다가 결국 이제 이 어렸을 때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았던 이 사람도 아버지가 됐습니다. 자, 어느덧 아버지가 된 나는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어요. 비오는 날 유치원에 딸을 데리러 간 나는 딸이 자신을 창피하게 생각해 친구 승미 아버지 차를 타고 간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어려워진다, 딸이 창피하게 생각한다, 이 두 가지가 연결되는 걸로 봐야 되겠죠? 경제적으로 어려워졌기 때문에 뭔가 쪽팔린 거야. 그래서 딸이 자기를 막 모른 척을 한단 말이죠. 자, 어디를 볼 거냐면 A로 묶여져 있는 부분에서 다음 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님이 나온 모양이군요 라고 해서 이제 모험택시 기사가 얘기를 합니다. 나는 손나발을 만들어 입가로 가져다가 도로 내려버렸다. 운전사가 한마디 거들었다. 나는 딸에게 눈길을 집중하느라 돌아보지도 않고 무례하게 고개를 끄덕여 주었다. 세련이는 내가 보내는 손짓 발짓을 아직 보지 못한 모양이었다. 그러다가 한순간 오른손을 선서하듯이 가슴께까지 올렸는데 그게 나를 알아봤다는 표시인지 아니면 푸른 등으로 바뀌어 횡단보도를 건널 때 교육받은 대로 손을 든 것인지는 잘 구분이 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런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 딸애는 마치 사막을 건너는 카라반처럼 아주 느릿느릿 내게 걸어오는 중이었다. 아주 느릿느릿. 그러니까 아빠가 있는 쪽으로 가기 싫다는 감정이 반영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32번에 2번은 답이 아닙니다. 자, 다음.
왜 이거 이거
왜 그걸 했을까? 자기도 모르게 막 연필이 막 움직였나? 자, 그 다음 본문을 볼게요. 나는 일부러 모범택시의 지붕에 손을 얹고 기댄 거만한 자세를 취했다. 아버지로서의 위용을 뽐내는 듯한 모습이었다. 그 유치함을 내가 왜 몰랐겠는가? 네, 그러나 왠지 그때는 그게 필요할 것 같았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 어차피 화해는 그렇게 유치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아버지와 내가 그러했듯이 하면서 이제 아버지와 내가 어떤 식으로 화해를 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장면이 좀 나오는데요. 이 유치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든 돈이 많은 것처럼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서부터 자기를 창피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모범 택시 같은 것도 부를 수 있는 사람이다. 나 경제적으로 괜찮아. 라는 걸 보여주려는 자세죠. 그래서 33번 3번이 답입니다. 자, 경제적 어려움을 감추고 허세를 부려 딸이 자신을 창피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하려고 이렇게 행동을 했죠. 자, 보기 2번을 보시면 딸을 다시 데리러 가는 행위를 통해 다른 학부형에 느꼈던 열등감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내용은 잘 나오지 않고요.
3번이었는데요.
네?
3번 5번이었어요.
강민이가 2번이었지.
예, 뭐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 강민이가 2번을 골랐어요?
예, 아니 뭐 그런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 예. 자, 뭐 굳이 그거를 누구라고 밝힐 이유는 없지 않아요? 예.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셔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아버지와 내가 어떤 식으로 화해를 했는가를 이제 보여주고 과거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온단 말이에요. 그 과거 내용의 마지막 부분이 리을 부분입니다. 예, 그때 땅거미가 질 무렵 아버지가 날 들쳐업고 돌산을 내려온 게 아버지 등짝에 코를 박아본 최초의 그리고 마지막 기억이었다. 아버지의 등짝에 코를 박아봤다는 얘기는 아버지의 큰 등을 경험해봤.
코박죽?
예?
코박죽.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던 최초이자 마지막의 경험이었다.
네.
이런 얘기로 봐야 돼. 연민과 관련이 없습니다.
네.
32번의 답은 4번이 되겠고요. 나머지 다 맞으셨습니다.
다 됐습니다.
자, 다른 질문 있으면 하세요.
맞습니다. 아, 너무 많이 틀렸네.
어, 저 어지럽지?
점수 한번 내보세요.
아, 저 점수가 무서워요.
83.
<laughs> 그럼 뭐
아, 그래도 많이 성장했으니까 이 정도면.
이게 90점을 넘은 학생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근데 쌤이 생각하는 등급컷이 몇 점인가요?
1등급 하면 93점 나와야 돼요.
아, 이게요?
네.
문학이 어려웠어요? 그냥 독서 너무 쉬워.
문학이 더 어려웠다고 생각합니다. 독서는 좀 쉬웠어요, 나는.
딱 요즘 트렌드에 맞네요. 문학이 어렵고,
특히 22에서 24번에 해당하는 게 좀...
아, 그건 진짜
아니야, 저기 25에서 30. 여기가 좀 어려웠어요.
이상한
그 드래곤
정지용 씨.
네, G드래곤.
스탑 드래곤.
네, 스탑 드래곤. 자, 좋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성아, 너 왜 수능 완성을 안 보냈어? 안 했어?
에이,
했어, 안 했어? 빨리 얘기해.
못했습니다.
에헤, 이 사람아, 다른 것만 풀고 말이야.
아, 저 그 유인물을 저 혼자 풀어보려고 유인물 푸는 걸 그걸 풀었어요.
도대체 뭘 푼 거야?
하나,
아니, 답이 하나도 안 맞아.
아,
만약에 그게 답이었잖아? 그냥 9등급이야. <laughs> 답이 하나도 안 맞아.
아,
얘는 도대체 뭘 푼 거야, 막.
아침에 학교 가서 풀려고 프린트를 해놓은 걸.
어쨌든 뭐 실력은 향상되겠죠, 뭐. 예. 그렇게 일주일에 뭐 몇 개씩 풀면 도움이 될 건데, 자, 우리 실전 모의고사 4회 독서에 해당하는 부분 설명드릴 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틀리진 않았고요. 요것도 1등급 컷은 93점 정도, 엄매든 화작이든 그 정도로 보겠습니다.
이거 1번, 이거 6번 이거 독서 맞죠?
네, 독서죠, 그럼.
아, 독서죠, 이거?
그럼 뭐냐, 이게 그럼.
저 문학인 줄 알았어요.
어? 212쪽이?
조선 후기 이런 거 나오길래
조선 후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문학이야?
문학인 줄 알았어요.
야, 조선시대 작품에 조선 후기란 말이 나오겠냐? <laughs> 이상하지 않아?
아, 그러네.
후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미리 예언? <laughs>
아, 그러네.
이제 곧 몇 년 뒤에 마감?
아, 그러네.
자, 그러면 나문단을 좀 보면서 필요한 부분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나문단 보시기 전에 가문단에서
네.
거기 A 있죠? 떨어뜨렸다. 떨어뜨렸다가 있는 문장 맨 처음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한 신분 상승 시도는 양반 인구의 급격한 증가에 영향을 미쳤으며 지배 신분이던 양반의 권위와 희소 가치를 점차 떨어뜨렸다. 그러면 어떤 기준, 어떤 평판, 이런 것들의 가치가 내려갔다. 뭐 요 정도 느낌이죠.
네.
그럼 6번 답 나왔죠? 2번입니다.
어?
네, 6번이 2번입니다.
4번은 안 되죠.
자, 그런 행동은 위신, 그러니까 위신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지위라던가 사회적 체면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깎아버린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2번이 가장 적절하고요. 보기 4번 같은 경우는 금액이 내려간 거거든요.
그 다른가요?
아, 예. 그러니까 왜냐면 금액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수치인 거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 양반의 어떤 권위와 희소가치라는 것은 그 무형의 어떤 것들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치나 뭐 명성이나 지위나 위신이나 이런 것들은 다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죠.
음.
그런 가치를 떨어뜨린 거랑 좀 느낌이 다르다는 거죠.
아.
물론 주식의 가치가 떨어진 건 맞습니다만 주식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구체적 수치인 금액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2번이 제일 적절하다고 보는 거죠.
네.
어, 킬로인데요? 어, 뭐야?
아, 그래요? 그래? 나는
헷갈린 건 주가 약간 돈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냥 2번을 안 보고 밑에부터 보긴 했는데
희소 가치.
다른 것도 좀 읽어보세요. 예, 읽는데 한 5초, 6초밖에 안 걸리니까 한번 해보세요. 예. 위에서부터 보지 그랬어. <laughs>
아, 그냥 딱 보자마자 주가를 떨어뜨린다? 가치 주가가 가치니까 바로 체크하던데.
뭐 그럴 수 있는데, 예, 금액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6번은 2번이었고요. 자, 이제 남은 단 보시겠습니다. 자, 남은 단의 두 번째 문단 한번 볼게요. 자, 17세기 실학자 유형원 나왔습니다. 유형원 동그라미 하시고요. 혹시 유형원의 호가 뭔지 아십니까?
개념?
개념이요?
네. 개념.
개념 유형원 굉장히 <laughs> 좀 뭔가 예절이 바를 것 같고 상식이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반계죠, 반계.
반계요?
예, 반계 유형원. 그래서 반계수록이라는 책도 썼죠.
아, 반개수로.
네네. 자, 유형원에다 동그라미 하셨고요. 그 다음 밑줄 하겠습니다. 양반 세습제 개혁을 위해 과거제도를 폐지하고 공거제로 관리를 선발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는 양반은 세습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제도라는 것은 양반을 세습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그것을 막는 방법이 공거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거제는 양반이 계속 세습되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는 뒤에 내용을 아직 읽지 않았습니다만 양반이 계속 물려가지 못하게 만드는 방법이면서 양반이 아니었던 사람도 양반이 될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일 수도 있겠네요. 읽어보겠습니다. 공거제는 양반과 상민을 포함한 양인을 대상으로 능력에 따라 학생을 선발하여 같은 학제에 따라 공부하게 한 후 그중 우수한 인재를 관리로 임명합니다. 오, 이렇게 하면 양반 중에서도 멍청한 놈들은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상민들 중에서도 머리가 좋아? 그럼 얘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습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공거제였다. 이렇게 본 거예요. 자, 4번 문제 한번 볼까요? 4번 문제 자료 1번을 보시면 유형원의 반계수록 중 일부분인데요. 학교에 들어간 자는 나이에 따라 서열을 정하도록 합니다. 공경의 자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양반이죠. 공경의 자제도 서인이 될 수 있어요. 와, 이거 공부 열심히 안 하면 그냥 계급이 내려가는 거네. 귀천을 세습하지 않는 것이 도이다 라고 하면서 과거제도를 통해서 양반이 세습되는 것을 반대하는 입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보기 1번에 자료 1을 통해 신분에 따른 서열을 비판했죠. 그러니까 양반만 무조건 높아야 되고 아랫사람은 계속 낮아야 되고 그런 것들을 반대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양반 신분의 세습을 개혁하고자 했던 유형원의 생각을 알 수 있다면 1번은 맞죠.
그러네.
네, 1번은 답이 아니네요. 자, 다시 본문으로 한번 가시겠습니다. 212쪽에 맨 마지막에 두 줄이 있어요. 유수원이라는 사람의 동그라미 할게요. 자, 유수원은 이익과 같은 시대를 살았고 이익처럼 신분제를 개혁하고자 했지만 중요하게 생각한 지점이 달랐습니다. 이익이 농민과 농촌에 집중했다면 유수원은 상공업이 발달한 도시에 집중했어요. 유수원은 이용후생의 실현을 위해 양반 문벌의 타파를 주장하고 사농공상의 평등과 균형적 발전 방안을 제시했다. 관제개혁을 통한 능력 중심의 관료체제 정착, 세금 부담의 합리화를 위한 재산 정도에 따른 균분 균세가 그것이다. 또한 유수원은 여기가 중요했어요. 밑줄. 천인을 제외한 백성은 신분고하의 차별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모순되는 말이긴 하지만 신분의 차별은 없는데 천인은 포함되지 않아요. 그럼 사실은 넓게 보면 신분 차별이 있기는 있는 거죠.
인데.
다만 천인을 제외한 나머지에서는 신분 차별이 없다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이 바로 유수원입니다. 4번 문제 다시 가시면
천인은 왜 제외예요?
5번이요.
천인을 왜 제외했냐고요?
네.
이 사람도 아무래도 양반 출신이라서 그런지 노비가 있어야 일이 돌아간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얘네가 없어져 버리면 누가 자기 일을 해줘. 그 밑에 마당도 쓸어야 되고 농사도 져야 되고 뭐 집안일 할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실학자들도 결국은 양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하고 양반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예, 그거 어쩔 수가 없죠. 이 당시에 이 정도 생각한 것도 굉장한 파격인데 우리 정도까지는 온다는 건 어렵죠. 그래서 4번의 답은 5번입니다. 함정이었죠. 예. 모든 사람이 마치 다 평등한 것처럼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런 함정을 조심했어야 되는 겁니다.
네.
자, 뭐 다른 거 질문 있을까요? 다른 거 다 마셨는데.
아, 2번에서 이거 함정이네 하고 잘 피했는데 4번에서 못 피했어요.
그렇군요.
데이터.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부터도 좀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릴게요. 아, 요 문제는 좀 마음에 안 들었던 <laughs> 지문이었습니다. 이게 좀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닌데 좀 나는 잘 안 풀렸거든요. 예, 그러나 8분 27초에 풀었네. 왜 이렇게 빨리 풀었지?
기말이시네요.
이상하다. 자, 일단 맨 첫 번째 이제 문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의 기술과 컴퓨팅 연산 기술로 무장한 인공지능은 인간처럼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네, 밑줄 해볼게요. 인간의 고유 영역이라고 간주되었던 문화와 예술 분야에서도 뛰어난 창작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대단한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술? 이거는 기계가 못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분야에서도 창작 능력을 보이고 있다면 점점 인간과 기계가 구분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건데요. 또 밑줄. 베토벤이 미완성으로 남긴 교향곡을 인공지능이 완성을 했대요. 와! 연주까지 했어요. 와! 그 다음 줄에 밑줄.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 활동의 대표적 사례래요. 대표적 사례란 말이 나왔죠. 예를 들었죠.
네.
7번 문제. 보기 4번. 구체적 예를 통해 설명함으로 독자 이해를 도왔다. 나와 있네요. 4번은 답이 아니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단 한번 볼까요? 두 번째 문단에 저작권법 제2조에 의하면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입니다. 일단은 간단하게만 보면은 그럼 인공지능은 인간이 아니니까 저작권을 보장받을 수 없겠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인간이 만들었다가 아니야, 그치?
네.
인간의 사상과 또는 감정을 표현했다면 만약에 인공지능이 자기는 기계이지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서 인간의 감정을 표현했다? 그럼 저작권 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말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에 따르면 저작권의 성립 요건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의 표현과 창작성이다. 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창작물은 저작권법상 표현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졌어요. 근데 사실은 이런 거에서 질문을 던진 거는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질문을 던지고 그거에 대해서 스스로 대답하는 방식으로 내용을 진행하고 있는 게 맞잖아. 맞는데 가정을 하지 않았어요. 어떤 상황을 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7번의 답이 3번입니다.
음. 이거 근데
네.
이게
네네.
잠시만. 여기서 네.
우리가 이제 보통 가정이라고 한다면 뭐 기본적인 형태는 뭐 만약 뭐뭐라고 한다면, 만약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뭐뭐라고 했다면 뭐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 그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창작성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가정이 아니잖아요.
근데 네. 아, 지금 그게 어디에 있죠?
그 15쪽 맨 밑에요. 215쪽 맨 밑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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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여기서 상황을 가정한다는 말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문제의 의도는 지금 요 215쪽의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요 부분은요.
네. 네.
어떤 구체적인 상황이라는 것이 가정이 되지 않은 걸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의도했던 상황을 가정했다는 것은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떤 상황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어떤 명제 수준에서 그치는 거고 좀 뭐 어떤 로봇이 뭐 이런 이런 해서 뭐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뭐 어떻게 작용을 했다면 요런 식으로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상황을 가정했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
음,
이렇게 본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여기다가 그 문제에다가 설명하는 저거 관련한 구체적인 상황을 가정하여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좀 문제 푸는데 헷갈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7번에 3번이 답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른 거 질문 있나요? 다른 거 다 맞았는데.
쉬워 보이네요.
요거는 일단은 뭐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저 7번에 4번을 한 게
과학기술이온이네.
네.
독자 이해를 돕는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그냥 창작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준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를 그냥 그 사실에 대한 예시지 이거를 통해서 이해를 돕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니 무슨 얘네가 무슨 그런 창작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그 창작 능력이 있는가, 저작권을 이제 보호받을 수 있는가, 뭐 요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전체적인 내용이.
네.
얘네가 창작 능력이 있다 하면은 무슨 얘네가 창작 능력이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줬다.
그렇군요.
요것도 독서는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거든요. 선생님도.
CPU
근데 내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숙제로 나갔던 게 그 실전 그 파이널 모의고사 거기서 7, 6, 5, 4까지 왔잖아요.
7 7 6
지금 여기까지는 한 번도 시간이 부족한 적이 없는데 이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4회는 시간이 굉장히 빠듯했어요.
네.
나는
빠듯이요?
빠듯. 굉장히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이거 시간 안에 풀기가. 나는 그랬는데. 니네는 아니었냐?
이 컴퓨터 이게 어려웠나요?
컴퓨터가 좀 어려서 나는. 이게 내용 자체, 그러니까 나는 이게 이해가 좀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이제 우성이는 안 풀었잖아.
아, 지금 풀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금 풀어? <laughs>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게 뭐 십몇 분 걸리는데 뭔 소리야?
다른 건 다 괜찮은데 16번이 좀.
아, 그래요?
네.
16번은 오히려 좀 간단하지 않았나요?
16번에 2번이, 아 2번이 아니라 3번이
음. 음.
상황 1에서 그 FCFS 방식은 결국에 그냥 순서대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 음. 순서대로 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러면은 사실 4개의 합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실행 시간 합이?
대기 시간이잖아. 맨 처음에 실행되는 거는 대기 시간이 없어.
아,
그러니까 10초를 빼고 들어가는 거야.
응? 프로그램의 총 대기, 아, 그러네요.
그쵸? 근데 이게 지금 상황 2 같은 경우는 SRQP니까
네.
얘가 S가 되게 길어요. 40초란 말이야.
아,
그럼 다른 애들이 40초를 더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상황 1이 더 대기 시간이 짧아요. 그거 말고는 아, 희철아, 너 이거 답은 알아?
답은 5번 아니에요?
어, 답은 맞아요. 예, 5번이.
5번이네요.
뭐야, 갑자기 너는 옆에서.
54125.
아닌데? <laughs> 아니, 13번은 4번이 답이 아닌데?
1번.
너 이거 진짜 지금 푼 거야?
아니요, 찍었어요.
지금 5개를 다 찍은 거야?
네.
근데 정답률 상당히 높은데?
근데 어떻게 <laughs> 근데 어떻게 하나 빼고 다 맞음?
네?
난 니 푼 줄 알았어. 그래서.
아, 뭔가 12번은 풀었는데 13, 14, 15는 찍고 16번 쌤이 5번이라 하셔가지고
어. <laughs> 대단한데? 와, 대단한데? 하나 빼고 다 맞음.
약간 근데 15번은 무조건 2, 3, 2, 3번 안에 있어가지고 2번 찍고 약간 Y의 실행과 종료가 두 개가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이, 뭐야, 씨.
그래서 두 개 중에 한 개 깼는데 실행과 종료 두 개는 뭔가 아닐 것 같아서 실행을 했고 14번 진짜 찍었는데 아니 근데 원래 저 문제 풀 때 뭔가 딱 그 하나하나 대입을 해서 보잖아요.
그건 뭐야? 아니, 문제를 희한하게 푸네. 어.
그래가지고 아 뭔가 답같이 보이는 거를 먼저 골라서 대입을 해서 풀어가지고 원래 문제 풀 때도
그러면 정답률이 괜찮아?
아 그냥 그렇게 풀면 약간 뭔가 제 감이 좋으면 문제가 빨리 풀리고 감이 안 좋으면 다시 1번부터 다시 천천히 봐야 되니까.
망하는 거야? <laughs>
13에 1번이죠.
예, 14번에 1번이요. 맞아요.
아 14,
그래서 51125가 답이에요.
5, 1.
17은 3인가요?
아, 17번 3이고요.
네.
17번도 있어요?
네.
아이.
근데 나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음악 프로그램에 해당하는 건가?
어떤 거요?
이게 다른
아니 그냥 약간 예를 든 거죠, 그냥.
것도 다 해당이 되는 거지. 근데 이런 경우가 뭐가 있지? 우리가 뭐 실행을 막 이렇게 여러 개를 막 하는 경우가 있나?
그냥 뭐 인터넷으로 노래 뭐 유튜브 들어가서 노래 틀어놓고 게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약간 그런 식으로 프로그램 여러 개 그런 느낌 아닐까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나는 이게 읽으면서도 무슨, 그러니까 글로서는 이해가 되는데 이런 경우가 뭐가 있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는 그 중간에 끝내는 거 있잖아.
네,
중간에 끝나는 게 RR 방식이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내가 게임을 하다가 어느 시간이 되면 알아서 꺼진다는 얘기인가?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쓰는 것도 있나 좀 싶어가지고 나도 잘 모르겠더라고 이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맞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푸는 거지 이해는 잘 안 되더라고.
저 뭐지?
자, 어쨌든 뭐 독서 지문의 17번까지는 답을 다 불러드렸고 다 맞춰드렸습니다.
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야 되는 것은 이제 독서 끝났으니까 문학 부분에서 두 지문을 안 했거든요.
네,
어, 누가 두 지문이에요?
네, 그 18번에서 21번 하고요.
아,
그 다음에 28번에서 31번 이렇게 두 지문을 해야 돼요.
아, 그렇구나. 28, 32.
네.
네, 뭐 그러면 시간 한번 재볼 테니까 잠깐.
반조로.